아니었죠. 젖먹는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서 어떤 사람을 정리를 한번 해보라고 했어요. 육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 마지막 인사죠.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에 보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죠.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러면 끝인 거예요. 이게 핵심이죠. 성부, 성자, 성령과 소통을 하면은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어른과 같아요. 여러분들이 나는 작고 어리지만 누구와 같은 어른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과 항상 뭐하면? 소통을 하면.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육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는 성경 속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육에 속한 자. 항상 어디에 빠져 있는 사람일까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창세기 3장 뭐예요? 나 중심이죠. 그죠? 6장은 육신 중심이죠. 11장은 성공 중심이죠. 그죠? 이런 사람이 육에 속한 자라고 해요. 6. 나는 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의식주에 충실한데요. 다 사람은 몸을 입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중심인 거예요. 이게 중심이면 결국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사단이. 육신이지만 요거 중심으로. 똑같이 옷 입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주 비싼 옷 <laughs> 얼마 정도 하나요? 몇백만 원씩 하는 옷 있죠? 그것만 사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먹는 것도 뭐 비싼 데는 2천만 원? 한 끼가? 뭐 이런 것도 있대요. <laughs> 아주 최고급만 막 사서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좋은 집, 좋은 차, 요것만 가장 나의 포인트로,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 이게 바로 육에 속한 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르겠죠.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때요? 좀 검소하지만 의식주는 꼭 필요한 한도 내에서 검소하게 하지만 중심을 어디에? 교회 중심, 전도 중심으로 헌신을 하는 부모님 계시죠. 그런 부모님과 그런 자녀들은 육에 속한 자일까? 영에 속한 자일까? 영에 속한 자가 되겠죠. 좀 비교를 하면서 하겠어요? 이렇게 중심은 결국 사단이 주인이 되어서 사단의 망대 속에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영에 속한 자들은 오늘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처럼 사도행전 1장 1, 3, 8에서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과 교통하는 사람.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을 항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영에 속한 자겠죠. 이거는 좀 딱 결론을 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자꾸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거를 분별만 해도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한 자예요? 영에 속한 자. 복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는데도 나를 분별을 못해. 그러면 그런 사람은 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어디에 속한 자? 육에 속한 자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창세기 4장 3절. 뭘까요? 가인의 예배예요. 가인은 예물을 뭐로 드렸을까요? 맞아요. 자기가 농사한 곡식과 뭐로? 채소와 과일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예배는 무슨 예배예요? 맞아요. 피제사. 그런데 똑같은 형제인데도 형은 이렇게 드렸고 누구? 가인은 창세기 4장 4절, 아벨은 어떤 예배를 드렸어요? 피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받아들였어요? 피제사를 받아들였죠. 그렇죠? 이 가인은 전혀 언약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언약을 모르는 사람은 육에 속한 자죠. 그죠? 피 언약을 딱 잡고 있어요. 누가 피 흘리고 우리를 구원하셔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약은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피 언약. 피 언약을 딱 잡은 아벨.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에 속한 자에 속하죠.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요셉의 형들 어때요? 자기들은 다 엄마가 있어. 근데 요셉은 엄마가 한 4살 요때쯤 돌아가셨어. 그러면은 어떨까? 좀 안쓰럽지 않을까? 형들인데. 근데 아빠가 이 요셉한테 계속 복음의 말씀을 주니까 요셉은 언약을 탁 잡았잖아요. 그죠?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탁 잡고 있어. 근데 이 요셉이 너무 미운 거야, 형들은. 너무 미운 거야. 그래서 결국 죽이려고까지 했잖아요. 뭐에 속한 거예요? 육에 속한 거예요. 누구를 자꾸 미워하고 질투하고 비교하고 이런 마음 생기죠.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그렇더라고요. 복음 속에 영에 속한 사람인 척 하면서도 선생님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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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니까 싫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기도 많이 했거든요. 왜 그랬을까? 이 어릴 때 상처예요. 어릴 때 상처가 나 저 사람이랑 살기 싫은데 왜 이렇지? 이게 여러분만 할 때 딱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내 기준에 딱 안 맞으면 딱 싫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또 육에 속하잖아요. 근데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저 하나님 자녀인데요. <laughs> 이렇게 돌아와요. 영에 속한 자, 복음 가진 자는 자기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분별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또 요 사단에게 속았구나. 보세요. 근데 요셉은 어땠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노예로 팔았는데도 거기에서 뭘 발견했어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통해서 뭘 하신다? 세계 복음화를 하신다. 근데 나를 노예로 애굽에 팔았다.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하면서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과 계속 소통을 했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형들 왔을 때 어땠어요? 너무 반가웠지. 그치? 형들이어서 너무 반가우니까 막 통곡을 하면서 울었어요. 그러면서 형들, 내가 형들 죽일까 걱정하지 말라고. 나는 형들 앞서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서 세계복음화 하려는 걸 나는 알고 있다. 걱정하지 말라. 형의 자식들까지도 내가 다 책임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말 멋지죠?
아무리 봐도 이런 <laughs> 사람 없어요. 영에 속하고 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누구처럼 돼요? 요셉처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죠? 그죠? 분별하고 있죠? 내가 자꾸 요셉 형들처럼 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회개한다고 하죠. 회개하고 기도하고 언약 탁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내게 계시잖아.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하실 거야. 이 언약만 잡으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영에 속한 자가 될 거예요. 그다음 또 보세요. 광야에 있던 사람. 광야 백성들 보면은 엄청 불만이 많았죠. 하나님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땅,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 노예에서 사단에게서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근데 전혀 모르는 거예요. 아, 나는 거기서 맛있는 고기도 먹고 좋은 옷도 입고 비록 노예 생활을 했어도 아무 걱정이 없었는데 왜 우리를 끌어서 이 광야에서 고생을 시키지? 요새 누구지? 모세 진짜 나쁜 사람이야 하면서 모세를 정말 정말 원망을 했잖아요. 근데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 유월절 어린 양의 피 탁 잡고 가나안 땅의 언약을 잡은 거죠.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 그 많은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이 모세, 얼마나 힘들겠어요. 말 하나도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 선포해도 이 광야 백성들은 전혀 그 말씀도 이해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론이랑 같이 금송아지 만들잖아요. 고기 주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다 주시잖아요. 그렇죠? 만나와 메추리를 통해서 육신적인 것은 하나님이 다 주셔요. 근데 계속 그거를 원하는 거예요. 나는 혹시 그런 불평불만을 가지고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짜증내거나 그러지 않는지, 혹시 난 광야 근성이 있는지 여러분들을 점검을 하는 거예요. 언약만 탁 잡고 가야 되는데, 그죠? 또 누가 있어요? 엘리 제사장 알아요? 엘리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은 뭐예요? 하나님께 이 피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제사장이 세상에 사람들이 피제사 드리려고 양이나 송아지 가지고 왔어.
그러면은 번제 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땠어요? 먹는 거. 제일 좋은 부위의 고기를 지들이 갖다 딱 먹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끔찍하죠. 그런데 4살짜리 누가 있었어요? 사무엘. 사무엘은 어디? 언약궤 곁에 누워서 누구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과 영이 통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잖아요. 정말 비교가 되죠. 혹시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 분명히 여러분들은 여기에요. 잠깐 저쪽으로 갈 수 있어도 항상 회개하고 언약 탁 잡는 여러분들이 될 줄 믿어요. 보세요. 또 다윗의 누구? 형들. 엄청 무시했죠? 다윗이 언약을 탁 잡고 있는데 너는 원래 교만한 놈이야 하면서. 그리고 또 누구 있었어요? 사울왕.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탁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웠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 다윗이 진짜로 멋있잖아요. 왜 멋있어요? 오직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 충만 이것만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봤을 때 어때요? 저 나쁜 사단이 가득한 자, 사단에게 잡힌 자, 하나님이 저 사람을 물리칠 수 있다. 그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돌 한 방에 물리칠 수 있었잖아요. 그 멋진 다윗, 역시 믿음이 좋아. 이렇게 이 사람들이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울 왕은 다윗을 막 칭찬을 하니까 죽이려고 엄청나게 다윗을 쫓아다녔잖아요. 다윗 죽일 군사를 풀고 자기가 직접 다니고. 근데 다윗은 어땠어요? 맞아요. 사울 왕이 피곤해서 어디 굴 속에 들어가 있을 때 죽일 수 있어요. 근데 죽이지 않았어요. 그 사울 왕의 옷을 살짝 베어가지고 나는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안 죽였다. 이렇게 증표로 보였잖아요. 그런 게 막 한 9번 정도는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었잖아요. 화살을 맞아서 고통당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그냥 이렇게 자살을 했어요. 근데 그 사실을 병사 한 명이 누구한테 와서 다윗한테 막 와가지고 어땠어요? 사울왕 죽었어요! 하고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처럼 얘기했어요. 다윗이 그때 그 병사의 목을 확 날려버렸어요.
하나님이 세운 그 누구? 사울왕인데 네가 그럴 수 있느냐? 그러면서 엄청나게 통곡하고 장사를 지냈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 어떤 사람이 교회 안에서 싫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세운 누구예요? 하나님 자녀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을 축복하면 그 축복이 어디에 와요? 나한테 오는 거예요. 안 좋은 점이 발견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흉보거나 막 다른 사람한테 막 전달하거나 이러지 않고 그런 사람, 이게 다윗과 같은 사람이에요. 영에 속한 자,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이쪽에 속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기도수첩에 나왔듯이 초대교회 누구들? 바리새인, 제사장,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잘난 사람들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 국회의원, 뭐 대법원장, 뭐 대통령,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이 아니라 율법. 바르게 행동해야 돼. 바르게 행동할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은 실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복음을 주신 거예요. 복음의 언약을 딱 잡으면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거든요. 이런 사람들. 여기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에서 이런 사람들을 누구와 같다고 했어요? 젖먹이와 같다고 했어요. 여러분들도 젖먹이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리지만 어른보다 더 믿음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초대교회 사람들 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 특히 로마서 16장 사람들. 이 중에서 오늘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이 최고예요. 고린도후서 12장을 보면은 바울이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영적인 기도가 될 수밖에 없는 사람, 그죠? 여러분들도 지금 계속 기도 시스템을 세우라고 그러잖아요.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의 언약을 딱 잡는 거예요. 말씀이 각인되면 그걸 계속 묵상하면 그게 기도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이 영에 속한 자. 이렇게 두 부류를 비교를 해봤는데 나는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나는.
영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에 계셔요? 내 안에. 나는 어디에 속한 자예요? 영에 속한 자. 그렇죠? 2장 7절을 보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된다. 생령이 되었죠. 하나님과 계속 말씀으로 복음으로 소통하는 자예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딱 언약을 주셨죠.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했죠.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면서 에덴의 축복, 최고의 축복을 주셨어요. 이걸 다 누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시간처럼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피제사, 피언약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자, 그쵸? 그리고 삶 속에서 산 예배를 드리는 자, 그죠? 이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러면은 나는 나의 복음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의 복음이 뭐예요? 사단과 죄와 하나님 떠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이 복음의 말씀을 날마다 마음속에 새겨 넣어요. 나의 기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딱 잡았어. 나의 땅끝이 어디예요? 나부터 시작해서 내가 이거 회복이 되는 거예요. 회복이 되면 나의 가정 가문에 여러분들 부모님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다겠죠? 여러분들 어리지만 그게 나의 땅끝이에요. 부모님 중에 안 믿는 사람, 불신앙하는 사람 있어요? 그분을 살릴 자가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땅끝인 거예요. 조금 더 넓히면 학교에 가면 수두룩하죠? 안 믿는 자, 저기 육에 속한 자, 영적인 걸 전혀 믿지 않는 자. 그 사람들에게 내가 드러날 수 있어. 어떻게? 뭔가 달라. 영에 속한 자는 보세요. 요셉이나 모세, 사무엘, 다윗 그냥 저쪽 사람들이랑 비교돼요, 안 돼요? 다르죠. 뭐가 달라, 윤서야. 그러면서 친구들이 물어보면 당연히 나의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게 나의 전도가 되는 거예요. 나의 땅끝. 이걸 분명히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죠. 그렇죠? 이게 바로 나의 인생의 목표이면서 답이에요. 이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학업과 기능과, 그죠? 여러분들의 작품을 남길 수 있는 거죠. 매일매일 나의 땅끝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매일 눈 뜨자마자 어떻게 매일 393 기도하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는 요거 그대로 기도를 하잖아요. 그죠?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죠? 237 빛이 내게 임했구나. 그죠? 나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에덴의 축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나는 전무후무한 자다. 이 세상 영원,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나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나는 전무후무한 존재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나의 현장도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과거, 현재, 미래, 중직자 시대, 목회자 시대, 또 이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Remnant 시대, Remnant 시대의 주역이에요, 여러분들이. 그걸 다 가지고 있으면 힘이 나요, 안 나요? 그 힘을 가지고 학교에 가는 거예요. 학교 밟는 순간 이 학교 현장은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전무후무한 현장이다. 이게 되죠. 근데 아침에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고 간신히 고양이 세수하고 학교 가고 그러면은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매일 뭐에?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몇 분만 가지고 있어도 된다 했어요? 5분. 5분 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여러분들 체크해 보세요. 5분 내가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은 진짜 이 성경 속 인물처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모든 사람을 이해할 수밖에 없죠. 아, 육에 속한 자에서 사단에게 잡혀 있어서 저럴 수밖에 없지? 내가 이해를 했으니까 그 사람을 받아들여야 돼. 아, 그까짓 거 복음으로 나는 그게 문제가 아니야. 저 사람한테 나는 답을 줄 수 있어. 이렇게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이 내게 생기잖아요. 그렇죠? 힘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뭐다? 계획이다. 그 사람 복음화할 수 있는. 그렇죠? 여러분들은 영에 속한 자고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어요. 성령께서 나랑 함께 하셔요. 그러면은 복음 말씀에 이렇게 집중하는 한 5분의 시간 가지고 있으면은 이런 사람들처럼 돼요. 그렇죠? 살리는 자. 어디에 가든지. 그렇죠? 여러분들 그렇게 부르셨어요. 나의 정체성을 날마다 확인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힘을 얻으면은 모두를 살리는 여러분들 귀한 렘넌트들 되겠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서로 분쟁하고 싸우는 그런 자가 아니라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 렘넌트 7명처럼 그 부모님과 지도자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분명한 그리스도의 언약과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가지고 나를 점검하고 나를 살리며 나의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귀한 렘넌트와 부모님과 선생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